A jolt and then you'll die.
얘들 아마 변신쿨 맞춰서 올 것 같은데 조심들 하세요.
네, 오른쪽에서 올 것 같아요.
다 변신하는 거 아닌가 오자마자.
아예 지뢰 깔면 우리가 이겨.
아, 저기
왔어요. 오른쪽이야. 미니맵상에.
절어 있네, 절어 있어. 어?
우리 우리 어 왼쪽으로 온- 아 오른쪽 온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아우.
켰어요?
오른쪽 알았는데.
홀리 켰어?
나 변신.
아, 쏘리.
변신 변신 변신.
나 바로 죽었어. 다 죽었어요?
아, 다 녹았다.
그런 거 같은데 아마?
나 좀 도망가는 중.
야, 다 죽었네.
아니, 홀리 쓴 거죠, 형?
제발.
변신을 해.
아, 나무에 꼈어, 씨.
나 여섯 시.
여섯 시로 와, 여섯 시에 금자야. 전설 다이. 아니, 나 잠깐 리니지 화면 보다가 못 봤어, 쏘리.
떴다.
음.
단추 찍을게.
여섯 시, 여섯 시로 괜찮아.
여섯 시로 와주세요. 저 피가 없어서 좀 돌고 있어요.
네, 마을에서 하고 있어요.
아, 안 오네.
다섯 시.
한번 뒤지고 올게. 나 감전.
왜? 아씨, 왔다, 아군 왔다.
나 왔어.
지뢰 깐다?
네. 변신했어. 나 올렸어.
내가
다이.
나이스.
뒤에. 몇 마리 없어요.
띵이 치는 중, 띵 치는 중.
히히 다이. 전설이 다이.
네, 바닥, 네, 다이. 다, 다 죽었어.
나이스.
이게 진짜 한 번 밀면 확 밀리고 한 번 밀리면 확 밀리고 그러네.
나이스. 와, 힐, 힐.
계속 죽였다가 죽었다가.
어.
그러니까 이번에 올 때 우리가 가디언 쓰고 들이대야겠어.
어우. 아, 내가 딴 거 봐서 그래, 형. 저거.
그러게 너가 잘못했네.
얼렸으면 되는데 내가.
<laughs>
리니지 캐릭 세우다가. 저 먼저 본다네요, 적들이. 아, 근데 물약이 진짜 너무 안 차서 이게. 똘투비 형 힐 좀 줘요. 들어올 때 딱 쓰고 싸우자. 이거 쓰고. 중첩은 안 되잖아, 이게. 사라지기 전에 십팔을 쳐맞아 버리니까 한 명 쓰고 한 이어서 한 명이 한 삼 초 있다 쓰면 될 것 같아요. 왔어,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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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네. 자, 쓸게요, 지금.
왔다 왔다 왔다.
쓸게요.
오케이, 나이스.
썼어요.
나 지뢰 깐다.
포획.
얼릴게요. 얼렸어.
지뢰 깔았어?
다 얼렸어.
힐 쓸게. 어, 나, 아, 나 힐.
쓸게요. 안 움직여. 이렇게.
전설 다이, 단추 다이. 히히.
네. 한 명이 생하고 둘 잡았으면 됐다.
필살 변신했네.
쓸게요.
응.
나이스. 얼릴게.
다 죽었어?
얼렸어. 히히 먼저 봐. 다이. 전설. 아, 필살이구나 얘가. 아우 씨발, 왜 전설이라 부르냐. 나 다이. 어, 한 큐 뒤지네. 그거 무적 계속 좀 써줘. 계속. 몇 시에요? 아, 여섯 시구나. 저 왔어요.
그대로야, 그대로.
얼릴게.
알겠어요?
얼렸어. 패.
하자마자 도망 쓸게요.
아니요, 저 아직 안 가서.
얘 무슨 도핑했니? 존나 피한다네.
그러니까 뭐, 뭐 때문에 이렇게 단단해?
오, 뭐야 이거.
방어구 맞췄나?
거의.
알았어.
다이. 아니 아니야, 방어 안 맞췄어. 뭐 도핑한 거 같아. 이게 얼리는 거 마도사랑 그냥 저기 뭐야 총 슈터 많은 쪽이 이기겠다.
그냥 슈터만 다 키워가지고 계속 힐만 밀면 그냥 끝이겠다 이거.
왔어요?
어, 온다 온다 온다. 홀 킬게요.
왔다.
홀 킬게요.
네.
저 변신. 컴을
변신 아낄게요 저.
나 지뢰 깔고 빠질게.
네. 나 지뢰 앞에서 싸울게.
응. 나 힐 쿨 되면 들어갈게.
아, 변신해야겠다.
아, 들어가야겠다. 어, 힐, 힐, 힐 좀 받아야겠다.
쿨 됐다.
전설 다이. 워리어 다이.
나 도발 좀.
단추 다이.
일 심죠?
쿨 했어?
야, 히 die. 올다이인가?
네.
올다이야?
나이스.
올다이.
나이스.
네.
예.
어, 다, 다 죽었어.
오,
오호.
야, 이거 진짜 무슨 한 번 밀면 다 밀고 한 번 밀리면 다 밀리고 뭐냐 이거.
힐 좀 주세요.
딜.
아, 이거 물약 진짜 이거 이사님 계시면 이것 좀 싸게 팔면 쟁 좀 활발할 건데 이게 너무 비싸.
복구비가 그래도 안 들어서 좋긴 한데 이게 물약을 그래서 대체하나 봐.
아, 그건 맞지.
어, 왔다 단추. 멀다. 우리 뭉쳐있자.
버리죠.
거의, 거의 있는데 있다.
응, 응, 뭉쳐.
어차피 또 쟤 죽이면은 쟤 기다려야 돼.
더 깔고 싸.
또 쟤 올 때까지. 근데 이거 보스를 아예 못 잡겠다. 이렇게 해서 계속 하면은. 아, moving, moving, moving skill 돼?
왼쪽에도 또
가자 그럼.
왼쪽에 한 명 있어. 왼쪽에 한 명 있어.
아, 저거 내가 처리하고 올게 그러면. 아, 이 새끼.
애들 중앙에서 올라온다.
오케이 오케이.
네.
올라온대.
중앙에서 올라온다.
지뢰 깔아줘요.
우리 뭉쳐서 받자 저거.
이거 잡몹 잡아야 됩니다.
김팩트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이거 몹들이 이거 지뢰 터트려요.
동일이 완전 개멋있다.
아유, 팩트형님 감사합니다.
음.
와요. 올라 올라와 올라.
왔다.
응.
왔어 왔어 왔어.
왔다.
네, 쓸게요.
쓸게요.
썼어요.
네.
어, 오케이.
무적 나이스.
깔아놨어.
얼릴게.
켰어, 켰어, 켰어요. 켰어요. 홀리.
친.
얼렸어.
나이스.
필살 얼려놨어.
호에. 저 썼어요.
필살 딸피.
주고.
응. 했어.
필살.
얘 왜 피가 차는 거야, 필살이?
아,
아, 나.
아, 저걸 못 잡냐.
아, 피탈 팔 점 삼
개딸피인데.
아이, 이거 좋았다.
퍼센트였는데.
다시. 공방 이십이 퍼센트면 존나 좋네. 들어갈 때 딱 쓰고 들어가면 되겠네.
왔어, 왔어.
아,
고고고.
아니, 그러면 들어갈 때 공방
할게요.
고고고고고.
이십일. 아, 저거.
아,
변신.
얼렸어요. 나 변신했어.
그 변신.
와, 존나 세다, 쟤.
우리 지금
아, 우리 다 열두 시에 있구나.
애들 다 왔다.
왔다. 애들
애들 왔다. 저 썼어요.
얼려줄게. 아우, 존나 아프네, 저거, 씨발.
지뢰 간다. 지뢰 깔았어.
스스 변신.
그 소스.
스스.
봤어요.
씨.
저 원큐형이래요, 저거.
막힌 길로 막 뚫는다, 야.
뭐해?
뚫는데?
아, 앞에 단추. 나이스.
포획, 단추 포획, 포획,
감정 걸려서 감정. 딱 앞으로 와서 감정 깔아주고 튀네, 지는. 새끼 이거. 아, 다 고정 해놔야지, 이거. 단추?
포획. 단추 포획.
얼렸어요, 빈결 전설?
한시 방향 뒤에 태어나는 한 명.
그거 보지 말고 이거 봐.
아니, 어, 홀드 켰고, 홀드 켰어요.
한 살?
아, 죽네.
어, 나 다이.
아, 어, 좀 따라갔다.
응?
따라갔다.
아씨.
포획 한번.
발 잡아줄게.
뭐라 컷.
도발.
네, 포획.
도발이 길구나.
그, 칠리.
네, 포획. 네. 이거 절반 쓰고 포획 쓰고 하면 안 돼요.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아무도 못하죠.
뒤에, 뒤에, 뒤에. 아, 씨발.
아, 필살 왔다, 필살.
얼렸는데 애들이 너무 많은데?
일단, 일단, 일단 홀리, 일단 홀리.
응.
변신했다, 애들. 안 될 듯.
와, 진짜 신기하다.
튀어, 튀어, 튀어.
베르해, 베르해.
저 빼고 뛰세요, 형님.
짓눌러지.
안 되면 그냥 배려하시고.
베르, 베르.
왔다?
쌀 온다.
홀드.
나 지뢰, 지뢰 깔고 도망.
아, 변신.
다 죽였어. 다 얼렸어. 네 명 얼렸어.
변신, 저도 변신했어요.
나이스.
올다이.
나올다이.
나이스, 나이스.
아, 단추.
단추, 다 죽여버려.
올다이.
아.
야, 이러면 우리가 개발르는 거냐?
이렇게, 전멸. <clears throat>
방금은 타이밍 딱 좋았다, 그지?
왔다 갔다 하는 거라고. 뭘 씨발 개발린데.